자, 두 번째, 비확률 표본 추출 방법. 이건 뭐냐? 대표적인 방법으로 간편 추출이 있고, convenience sampling, 그 다음에 판단추출, 저지먼트 샘플링, 그 다음에 할당추출, 쿼터 샘플링, 그 다음에 눈덩이추출, 스노우볼 샘플링 있고, 아까 앞에 봤던 집락 추출은 일종의 판단추출이 또 약간 가미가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판단추출은 전문가가, 정부가 시간도 없고 비용도 많이 들고 할 때 이 전문가의 능력에 의해서 아, 이런 집단, 이 집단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알고 있는 어, 저, 저, 전문가가 있으면 아, 굳이 저, 여성 전체를 안 해도 이 여성 전체를 대표할 수 있는 요 집단만 해도 됩니다 해가지고 주관적으로 요 집단을 갖다 대상으로 해서 거기서 다시 샘플을 꺼내는 방법이야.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집락 추출의 한 요소는 이 비확률 표본 추출인 확률 표본, 어, 비확률 표본 추출이 판단 추출도 약간 가미가 되어 있는 거지. 자, 내가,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냐면요. 사실 우리 그 표본 추출 방법은요, 뭐 확률 표본 추출, 그 다음에 뭐 비확률 표본 추출 딱딱 나눠지지만 때로는 뭡니까? 확률 표본 추출과 비확률 표본 추출을 섞어서 하는 경우가 대부분으로 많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봅시다. 간편 추출은 특정 시점에 가장 적, 접근하기 쉬운 대상자들이 의존해서 표본을 갖다가 추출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돼 있지, 그지? 어, 그럼 뭐 이해가 될 거고요. 자, 그래서 책 백일 쪽에는 뭐 고래 말하고 있죠. 뭐 특정 대학의 등록금 정책에 대한 학생들의 의견을 묻기 위해 해당 대학의 도서관에 찾아가 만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의견을 묻는다고 가정하자. 큰 노력과 비용이 수반되지 않겠지만 도서관에서 만난 학생들이 해당 대학의 모든 학생을 대표한다고는 보기는 어려우므로 수집한 표본이 모집단을 얼마나 잘 대표하는지 알 수 없고 이 때문에 계산된 통계치의 통계적 정확성도 평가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다. 예. 그러면 시간적, 경제적으로 뭐 도움을 받겠지. 자, 그 다음에 판단추출. 판단추출은 연구의 목적에 부합하고 모집단을 가장 잘 대표할 것으로 여겨지는 표본을 추출하는 방법이야. 예, 목적 추출이죠. 그래서 연구자의 전문성에 많이 의존합니다. 그지? 자, 그래서 책에서는 예를 들고 있죠. 마케팅 업계의 최신 트렌드를 조사하고자 광고협회에 가입된 회원들을 대상으로 설문을 진행했다면 이는 판단 추출에 속한다. 전체 소비자를 대상으로 할 수 없으니까 광고협회의 시간으로, 시간, 뭐, 우리가 소위 말하는 부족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광고협회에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소비자로 보고 추천하는 게 어떨까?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다는 얘기지. 예? 그런 것들을 말하는 거고. 자, 그럼 할당 추출. 성별이나 연령과 같은 조사 대상에 대한 특성으로 모집단을 구분하고, 그지? 할당 추출. 자, 표본의 특성별 구성 비율. 표본의 특성별 구성 비율. 정, 뭐 남자, 여자 또는 뭡니까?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구성 비율이 모집단에서의 구성 비율과 유사하도록 표본을 추출하는 방법입니다. 그럼 만약에 우리 모집단에서 성별이 뭐 사십 대 남자 사십, 여자 육십일 하면 이거 뽑았, 뽑았을 때 어떻습니까? 남자 사십, 여자 사십으로 꺼집어낸다고 하는 거지. 아시겠죠? 됐고.
자, 그래서 뭐 책에서는 더 자세히 설명하고 있네. 어, 할당 추출. 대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등록금 정책 의견 수, 조사에서 할당의 기준이 학년 수준 일, 이, 삼, 사 학년이고 할당의 기준이, 어, 할당의 기준이 학년 수준이고 목표 표본수가 백 개라고 한다면, 그지? 학년별로 뭡니까? 이십오 명의 표본을 추출해야 하는 것이 바로 할당 추출에 해당된단 말이지. 할당 수준이 뭐냐면 일, 이, 삼, 사 학년 끄집어낸다. 그러면 전체 표본수가 끄집어낼 때 표본수가 몇 개야? 백 개, 백 개. 그러면 일 학년 몇 개? 스물다섯 개. 이 학년 스물다섯 개. 이런 식으로 삼 학년 스물다섯 개, 사 학년 스물다섯 개 이렇게 뽑는 걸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눈덩이 추출입니다. 눈덩이 추출. 말 그대로 눈덩이, 눈덩이 뭡니까? 눈덩이 굴리법은 엄청나게 큰 산처럼 뭡니까? 자꾸 이제 커져가지고 큰 눈덩이가 되잖아. 그지? 집채만한 눈덩이 되잖아. 어, 계속해서 붙여나가는 거지. 이런 건 어떨 때 하느냐? 모집단의 구성원을 찾아내기가 매우 어려운 경우, 그지? 기준에 부합한 조사 대상자에게 다른 피험자를 추천받아 가지고 단계적으로 표본을 수집하는 방법. 추천식 방식이죠. 또는 뭐 다단계식인데, 그지? 예를 들어 어떤 겁니까? 뭐 우리가 말로 표현하기 못하는 마약, 마약잖아. 이 좀 얘가 좀 그런데, 마약 맞는 사람을 갖다가 우리가 알고 싶어. 몇 명이 마약 맞는지. 그러면 말해줍니까? 안 해준단 말이야. 그러면 한 사람은, 야, 니 누구한테 맞았노? 아, 저, 니 비밀로 해줄게. 그래. 어, 이거한테. 또 이거한테. 이런 식으로 물어봅니다. 그지? 코로나 걸린 것도 마찬가지잖아. 그지? 당신 탐문하잖아. 어, 누굽니까? 누굽니까? 어, 니는 누구한테 누구 또 누구 맞았고, 이렇게 계속 나옵니다. 이렇게 눈덩이 커집니다. 이렇게. 이 뭡니까? 눈덩이 추출입니다. 우리가, 어, 조사 대상을 매우 찾, 찾기 어려울 때, 예, 이럴 때 사용합니다. 그지? 자, 그래서 책에서 일하고 있죠. 눈덩이 추출은 표본 수집이 어려운 탐색적 조사에서 주로 활용될 수 있지만 연구의 목적이나 기준과는 관계가 없는 연관성의 개입으로, 어, 표본의 대표성이 현저히 줄어들 가능성이 있다. 그런 게 어떤 겁니까? 친구가 많은 사람이 표본에 포함될 가능성이 있죠. 어, 친구가 적은 사람은 적게 되는 거고, 그지? 예, 그렇게 하는 겁니다.